나이차, 경력차라는 허들을 넘어서 찐으로 하나가 된 용감한 형제들도 있습니다.
우주의 세계를 그린 영화여서 안 해봤던 영역이어서 또 호기심이 있었고,
우리나라에서도 이런 우주 영화가 만들어지는구나라고 신기해했고 너무 훌륭하신 선배님들과 그리고 저도 감독님이 <laughs> 이렇게 망설이지 않고 결심을 했습니다.
사고로 인해 홀로 달에 고립된 우주센터 대원과 그를 구하려는 전임 센터장. 두 남자의 사투를 그린 영화 더 문으로 만난 설경구 씨와 도경수 씨.
이륙 준비하자.
개봉 전부터 두 배우의 케미에 관심이 쏠리는 건 이들이 소문난 브로맨스 제조기이기 때문인데요. 영화 불한당에서 임시완 씨와 묘한 기류를 형성했던 설경구 씨. 그 결과 열성 불한당원들을 양산해내기도 했었죠.
임시완 씨를 사랑했습니다.
영화 킹메이커에선 이선균 씨와 선거판 속 두 남자의 브로맨스를 보여주며 브로맨스 메이커로도 명성을 떨친 바 있는데요.
영화 이야기도 하고 사적인 이야기도 하면서 끊임없이 서로 주고받으면서 영향을 좋은 에너지를 주고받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.
한편 설경구 씨 못지않은 브로맨스 유발자 도경수 씨. 드라마 데뷔작 괜찮아 사랑이야에서 조인성 씨의 열혈팬 역할을 맡아 환상의 케미를 보여줬는가 하면
촬영장에서 선배님이 저를 많이 도와주시고 그리고 잘 이끌어주셔서 조언도 많이 해주시고 그래서 저는 열심히 재밌게 배우면서 촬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영화 형에선 조정석 씨와 티격태격 찐 형제 케미를 보여주며 호평을 얻은 바 있는데요.
저도 너무 기쁩니다.
알겠습니다.
형을 닮아서 정말 기쁩니다.
그만큼 기대되는 브로맨스 장인들의 브로맨스. 역시나 함께하는 촬영이 많지 않았음에도 두터운 신뢰를 쌓았답니다.
거의 마지막 장면에서 만나는 거 외에는 없었죠. 아쉬운 점이 많아서 다른 작품에서는 좀 얼굴 맞대고 한번 해보자라고 했었죠. 우주로 같이 가든지 <laughs> 센터에서 같이 일을 하든지 산속으로 같이 들어가든지.
무조건 같이 간다.
그냥 저는 좀 눈을 마주칠 수 있고 얼굴을 계속 같이 두고 할 수 있는 연기를 할 수 있는 역할이라면 다 해보고 싶습니다.
이색 소재의 남남 케미로 관심을 끄는 또 한편의 영화가 있죠. 바로 콘크리트 유토피아인데요.
구심점이 될 만한 사람이 있어야.
우리 아파트를 지키려면 주민들이 스스로 나서야 돼요.
대지진으로 폐허가 된 서울, 유일하게 남은 아파트에 모인 이들의 이야기를 그린 이 작품에서 함께한 이병헌, 박서준 씨.
다 됐고 우리 주민들, 내 가족들은 절대로 지키자.
극한의 상황을 연기해야만 하는 고충 속에서도 함께하고 싶었던 로망 하나로 무사히 그 여정을 마칠 수 있었답니다.
이제 이병헌 선배님 제가 워낙 팬이어가지고 꼭 함께 작업을 해보고 싶다라는 마음이 강했었는데
그만 고맙다.
고맙다.
예.
고맙다요.
이제 솔직히 처음 뵙기 전에 너무 궁금했어요. 이병헌 선배님은 현장에서 어떻게 계실까?
연기를 할까?
계속 뭔가 계속 고민을 하고 계시더라고요. 이 한 컷 한 컷에 대해서 계속 모니터도 하시고 그리고 굉장히 유연하시고 이런 모습들이 저한테는 되게 많이 배울 점이 된 것 같고 많이 와닿았고 옆에서 지켜보는 것만으로도 너무 그러니까 촬영장 가는 게 너무 제일 신났었어요.
정말 오늘 이병헌 씨 생일이네요.
그러게요. 아 참
분위기 생일. 예.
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.
<laughs>
그냥 내가 맡은 롤을 최선을 다해서 해내면 되겠지라는 생각을 하고 그렇게 그냥 항상 어떤 작품이든 지금까지 해왔던 것 같고.
때론 남녀의 사랑보다도 더 진하고 달콤한 남남 케미. 연기를 넘어 실제로도 그 훈훈한 브로맨스가 쭉 이어지길 바랍니다.